안녕하세요. 해외 반응 이야기하는 보통 시민입니다. 방탄소년단 ON이 빌보드 싱글 차트에서 신기록 행진을 보여주면서 끝을 모르는 기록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 수록된 멤버별 솔로곡도 많은 팬들이 좋아해주면서 멤버들의 개인곡들이 핫100 차트에 올라갔는데요. 정국 솔로곡 시차와 지민 솔로곡 필터가 각각 84위와 87위를 기록했고 앞서 57위에 오른 선공개곡 블랙스완까지 합하면 이번 앨범에서만 4곡이 빌보드 핫100에 진입하면서 빌보드 차트를 휩쓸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방탄소년단을 좋게 보지 않는 일부 일본인들은 좋은 시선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방탄소년단에 대한 기록들을 폄하하고 있고 일본에도 방탄소년단급 그룹이 있다는 말까지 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에는 재능이 있어도 세상에 나갈 수 없는 아티스트가 많이 있다. 일본 음악의 범위를 좁히고 있는 것은 일본의 음악업계이지 않을까?
AKB에서 악수권 없애고 사주는 느낌인가? 전세계 팬들을 상대로.
영화도 음악도 모두 석권하는 거야?
한 곡도 모르고 AKB 같은 거잖아.
한국 아이돌의 인기는 진짜니까 진심으로 춤추고 노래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을 조롱하는 일본과는 달라.
빌보드 차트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PSB로 잘못 산 거지. 백스트리트 보이스와 잘못된 거야.
이제 문화시대는 한국인 거야. 영화계에도 음악계도.
굉장하지만 한 곡도 못 들었고 얼굴도 몰랐다.
그런 대단한 노래라면 누구나 아는 노래여야 하는 거 아니야?
BTS를 비판했던 놈은 계속 패배자구나라는 인상, 이제 세계적으로 톱 아티스트.
CD 불황의 시대에 역대 앨범 매출 1위를 하고도 이 앨범이 2019년에 한국 앨범의 총 매출의 40%를 차지하는 이상한 앨범인데 일반 한국인은 곡을 모르다니.
아저씨니까 좋은 점은 모르지만 대단하군. 나라가 20년간 성실하게 콘텐츠 육성한 결과이구나.
생각보다 좋은 곡들이 있네.
BTS 덕분에 아시아인의 입지가 넓어졌다. 엔터테인먼트에서 성공한 것은 대단하다.
미국에서만 팔아라. 일본은 오지마.
미국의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많이 나오고 있어. BTS는 최근 카풀 노래방에도 나가고 이제 확고부동한 슈퍼스타야.
이건 미국인도 적당히 해라. 실제로 BTS의 곡을 아는 미국인은 한국 계열 이외 거의 없잖아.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인기라고.
한국인들은 세계적으로 정말 자랑스럽겠네요.
일본에도 BTS급 아이돌이 있지 않아?
네, 있습니다. 자니스 소속 그룹 식스톤즈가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출연했던 카풀 가라오케도 하고, 물론 본인들이 직접 유튜브에 촬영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빌보드를 겨냥하겠다며 일본에서 야심차게 등장한 보이그룹입니다. 저 춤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정말 억지 좀 그만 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인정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있지만 아직도 무논리로 일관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불쌍합니다. 정말 대단한 거를 그냥 인정하고 축하해줄 수는 없는지 아쉽네요, 많이. 지금까지 해외 반응 이야기하는 보통 시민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